자, 올림포스 투 일 강 Practice 삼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제는요, 우리가 성과를 측정할 때 결과를 가지고 성과를 측정하는 방식을 많이 취하는데 거기에 몇 가지 문제점이 있다라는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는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뭐 판매 실적이라든가 뭐 성적이라든가 <laughs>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것만으로 평가할 때 문제점을 나열하고 있는 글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점이 문제 일, 문제 이, 문제 삼으로 내용상 분류가 되어 있어요. 문제 이 부분이 한 두세 문장으로 좀 길죠. 그래서 그걸 염두에 두고서 어, 뭐 예를 들면 순서 문제가 나온다든가 뭐 주제 문제가 나온다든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general, 일반적으로 evaluation of results니까 결과의 평가는 evaluation 평가란 뜻이 되겠죠. 어, 대신 evaluation 대신에 measurement란 단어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measurement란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결과의 평가는 can be less subjective. 자, 덜 주관적이 돼야 된다. 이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뭐 objective라고 써도 괜찮겠죠. subjective의 반대가 objective니까요. 주관적인, 객관적인. 객관적인의 반대는 detached란 단어도 물론 있습니다. 여기서는 objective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단어는 알고 계셔야 돼요. Than other kinds of performance measurement. 다른 종류의 성과 측정 방법보다도 결과의 평가가 덜 주관적이다. This makes measuring results highly acceptable. 자, 일단 make는 오형식 동사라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measuring results 동명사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acceptable 형용사가 목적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make가 나올 때는 이 acceptable의 보어 부분에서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참고해 두도록 하시고요. 자, 이것은 만든다. 결과를 측정하는 행위를 measuring 동명사고요. highly 매우의 뜻입니다. high는 높은의 뜻이고 매우는 highly를 쓰죠. 매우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준다. 이 표현이 되겠죠. 누구에게? 종업원과 매니저들 둘 다에게 의 뜻이 되겠습니다. A and B alike는 A, B 둘 다의 뜻이에요. alike가 이 앞에 와도 상관이 없고, 즉 alike employees and managers 해도 괜찮고 employees and managers alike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Both A and B랑 같은 뜻이죠. Both employees and managers 해도 괜찮습니다. both는 앞에 나와야 되겠지만. 자, result oriented performance measurement, 의 결과 지향적인, orient는 어디를 향하다 이 뜻이니까요. 그러한 성과 측정은 is also relatively easy to link. 자, be 형용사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능동태를 쓰죠. 뭐뭐하기 상대적으로 쉽다. Link to organization's goals. 그러니까 조직의 목표와 연결시키기 상대적으로 쉽다. 이 표현이 되겠죠.
However, 그러나. 자, 당연히 이제 이제부터 문제점이 나옵니다. 쭉 다 문제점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 빼고 받게 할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높겠죠. 그러나 외우셔야 되겠고요. 뭐 그러나랑 같은 단어가 많죠. 그러나랑 같은 단어는. 그래서 자, 이게 전완부사라고 그러는데 전완부사 문제가 나올 때는 요즘에는 트렌드가 다른 단어로 바꿔 쓰죠. 그래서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나의 뜻은 still 아니면 yet가 있겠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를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nevertheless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건 even so and yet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이 되겠습니다. 앞에는 이제 장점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죠? 요 뒷부분은 단점이 나오고 있는 거죠. 어, measuring results에서 measuring 동명사 주어가 됩니다. 결과를 측정하는 행위는 그러니까 당연히 has s 붙은 삼인칭 단수 동사를 써야 되겠죠. has problems with validity. validity는 유효성 혹은 타당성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 왜냐하면 results, 이거 valid, 이거 어, 외우셔야 돼요. has problems with validity, 유효성의 문제가 있다. 이 표현이죠. 타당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results may be affected. 자, 결과는 영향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수동태 쓰고 있고요. by 무엇에 의해서? circumstances, 상황에 의해서. beyond each employee's performance. 각각의 종업원의 성과를 넘어선 상황. 갑자기 뭐 코로나가 터졌다든가 예를 들면요. 그런 걸 넘어서는 상황, 상황에 의해서 영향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because 쓰고 있습니다. 빼고 받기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이 문제점이 일단 주변 상황을 무시할 수가 있다라는 표, 표현이 되겠고요. 자, 문제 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과와 직접 관련되지 않은 중요한 기능이나 기술 같은 게 있을 텐데 그 부분을 갖다가 놓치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Also 또한의 뜻이 되겠죠. 뭐 또한과 같은 단어는 besides라는 단어가 있죠. 그 외에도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 addition 추가적으로 further 아니면 furthermore, moreover 다 게다가 이 뜻이 되겠죠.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입니다. 다 외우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만약에 그 조직이 측정한다면 only final results 최종 결과만을 측정한다면 내 뜻이 되겠죠. It may fail to measure 그것은 측정하지 못할 수도 있다. Significant aspects of performance. 자, 어떤 그 성과의 중요한 측면을 측정하지 못할 수도 있다. 어떤 측면? That are not 여기서 선행사가 aspects입니다. 그래서 are로 받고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줄근 부분을 암기하세요. That are not directly related to those results. 그 결과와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지 않은 중요한 측면을 무시할 수도 있다. 의 표현이죠.
만약 그 개인들이 focus on only on 뭐뭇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aspects of performance that are measured, 측정 가능한 그 성과의 측면에만 측정을 맞춘다면 they may neglect significant skills or behaviors, 그들은 무시할 수도 있는 것이다. neglect나 ignore 같은 표현이 되겠죠. 무시한다. 중요한 기술이나 혹은 행동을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측정되지 않는 면, 면모, aspects가 있는데, 그죠? 이제 그 구체적인 예로서 중요한 기술이나 행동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죠? 이 aspects가 skill이나 behaviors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더 구체적인 걸 얘기하겠죠. For example, for instance 같은 표현이 되겠죠. 전완부사는 꼭 한번 나올 것 같네요. 여러 개가 나오고 있어서. 어, 만약 그 조직이 측정한다면 only productivity, 단지 생산성만을 측정한다면 종업원들은 may not be concerned with, be concerned with 뭐뭐과 관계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뭇에 충분히 관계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Customer service, 고객 서비스에는 별로 관계하지 않을 수도 있다. 쉽게 말하면은 파는 것만 집중하고 고객들을 만족시키는 데는 집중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그럼 망하겠죠. 그래서 문제 이 번. 첫 번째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코로나십구 같은 어, 그런 상황을 무시할 수 있다. 문제 이는 어, 좀 다른 중요한 기능이 있는데 그 부분을 갖다가 게을리할 수가 있다. 문제 삼. 앞으로 뭔가 향상을 하고 싶은데, 더 나아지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향상을 해줘야 될지에 관한 정보를 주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Finally, 마지막으로 focusing strictly on results. Focusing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어쩌, 엄격하게 결과에만 초점 맞추는 일은, 그러니까 does, s 붙은 단어가 동사가 되겠죠. Does not provide guidance, 어떤 가이드를 주지 않는다. On how to improve, 어떻게 향상해 줘야 되는지에 관한. 만약에 야구 선수가 are in a hitting slump, 어, 타격률이 낮다면 simply telling them that the batting average is one hundred ninety, 이것도 telling이 주어가 되겠죠. 단순하게 부사 쓰고 있네요. Tell을 수식하니까 부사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batting average가, 그들의 타율이 어, 백구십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는 것은 may not이 동사가 되겠죠. 그들의 hitting을 향상시켜 주지 못할 것이다. 이 뜻이 되겠죠. 향상시키다는 improve 말고 enhance란 단어도 있습니다. 그죠? 결과만 말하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결과를 높여야 될, 줘야 될지에 관한 정보를 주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세요. 이런 것도 괜찮고요. 문제 일, 이, 삼 어떤 식으로 연결되고 있는지 정확히 봐주셔야 됩니다. 주제도 문제점이 되겠습니다.